선웅이 형이 알코올 과다 섭취로 죽었다. 나한테 아주 좋은 방법이 있어. 30분에 한 번씩 선웅이 형을 깨우는 거야.
조용히 들어가.
조용히 안 들어가도 안 깰걸 이미 개취했어.
아 맞아 맞아 근데 술.
아, 술 냄새 개 좋아.
아 진짜 해도 다 남겼네.
와, 몇 여섯 병 먹었어 여섯.
역겹다 역겹. 심폐소생술로 죽은 선웅이를 살렸어.
살려. 와, 저 존나 취했다 진짜.
아유, 지금 멀쩡해, 나 지금.
5분만 기다리면 다시 잠들어.
아, 현 선웅이야 물 좀 먹이게.
이거 아니잖아.
아 이거 물이야. 아 이거 선웅이 형 물 좀 마셔.
선웅이 형, 물, 물 좀 마셔. 형 너무 취했어. 물 좀 마셔. 와, 진짜 맛있는 거 많이 먹었다, 형.
뭘? 저 뭐 앞에 횟집 있잖아. 그거 시켰는데 거기서 회 주고 매운탕 주고
와.
대박이네.
튀김도 주고 진짜 좋았어.
일단 물 마셔, 물.
여섯 병을 혼자 마셨나 봐. 왜 그래? 괜찮아? 아직 이때 술 기운이 가득한 거 보네.
시원하잖아. 찬물.
자, 씨.
시원해?
그거 진짜 시원이야 시원.
어 잠깐만.
시원이야, 이거, 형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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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술 같다.
시원이로, 시원.
어, 어 진짜 시원하다.
병신아.
그만 마셔, 그만 마셔.
왜? 얼음물 좋아.
어, 미친놈 같아.
역대급으로 취했어.
어.
야, 이 새끼야.
아씨, 하지 마, 하지 마. 하지 마.
어, 어, 어.
아, 알았어, 알았어, 하지 마.
나도 안개서 가고 싶어. 아우, 왜 이렇게 피곤하냐, 오늘. 야, 혜성아. 너 진짜 너.
왜?
일로 안 하죠? 안 하죠, 형 안 하죠.
안아줘 안아줘 일단 일단 안아줄 수 있잖아.
형이 제일 좋아하는 노래.
아, 냄새, 냄새 나.
이거 내 세상. 이건 내 보물이야. 안 되겠다 싶어 일단 나 웃는 내 하늘아.
담렬아, 아, 나 진짜, 나 담렬이 진짜로 그냥 공중파 나오고 막.
네 앞가림이나 해.
농무랑 워, 예, 전 핫때려 분위기 워, 예.
선생님 괜찮아?
야, 너
너 괜찮아?
얼마 안 배웠어. 이거 팬티인 건 알아.
팬티 아니야. 수건이야 수건.
아, 진짜로?
수건이라고.
어? 아, 진짜. 왜 그래?
알았어 알았어.
야.
자, 자, 자.
혜성아, 형 안아줘.
야, 이거 베고자.
어?
이거 베고자, 이거.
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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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왜 그러냐? 아, 안 되겠네.
내 엉덩 같잖아.
진짜 너, 야, 오줌, 오줌 싼다?
저 진짜 살걸?
야, 야, 정신 확 든다. 야, 나 취한 것 같아. 나 취, 나, 나 진짜 취한 것 같아.
어.
제대로 해. 그리고 술 마시면은 지갑 같은 거 잘 잃어버려.
아리랑 치기 당할 수도 있으니까 핸드폰도 붙여줘. 언제 전화 올지 모르니까 귀에다가 붙여줘. 바로 전화 받을 수 있게.
어? 어, 어, 야.
턱이다.
어, 야. 어, 어, 야, 이거 뭐야?
머리 붙이고 자, 그냥.
아, 이거.
형, 형, 자다 목마를 수도 있어.
어.
어, 혜성아, 형 안아줘. 아, 이거 뭐하냐? 뭐야? 야, 정자, 너 뭐해? 혜성아, 형 안아줘.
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
형 안아줘.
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
아유, 아유, 뭐야, 이거.
얼굴에다 좀 하자.
어, 혜성아.
나 아니야.
아, 형, 진짜 그만 치워.
형 얼굴 뭐 묻었다.
빨리 떼. 야, 씨.
아씨.
슈 어떻게 된 거야?
야 닥쳐 씨.
야, 혜성이랑 좋아하는 거야?
죽여 그냥 이 새끼 칼로 찔러. 칼 갖고 와 씨.
뭐야? 이상한 거 그러지 마.
아니 손가락, 손가락 이거라고.
어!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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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가자.
자.
아, 예, 그거.
오늘도 김선응 조져야지.
조카.
어, 김선응을 존나 괴롭힐 거야.
조카, 내가 너보다 오래 살 거.
어, 갓, 갓.
조카, 조카.